안녕하세요, 물고기장수입니다. 2025년 5월 16일 금요일이고요. 물때는 열물입니다. 소형 안강망이 10척, 안강망이 11척, 그리고 자망이 3척에서 총 24척의 배가 들어와 있습니다. 5697상자 들어와 있고요. 자망 배들은 오늘 뭐 많이 잡아오지는 못했네요. 병어들이 좀 보이고 있고, 나머지 참돔, 뭐 백조기, 고등어, 가자미, 달병어, 다양한 잡어들이 있습니다. 다음은 안강망입니다. 안강망 배들 오늘도 갑오징어 많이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참돔, 중하새우, 농어도 좀 보이네요. 농어, 지치입니다. 지치, 지치, 그리고 간재미, 아귀 많이 보이고 있어요. 큰 사이즈의 민어도 좀 보이고요. 우럭과 딱돔, 장대들도 보이네요. 오늘도 이렇게 참돔 많이 나왔어요. 참돔. 여기서부터 보면은 2미, 4미, 8미, 6미네. 6미, 6미, 8미, 10미, 15미, 뭐 20미, 30미, 40미, 뭐 그런 식으로 좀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큰 사이즈의 참돔들도 많이 보이고 있고요. 작은 사이즈의 참돔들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오늘 앞쪽 배들은 참돔이 좀 많이 보이네요. 오늘은 근데 황석어나 풀치, 병어들이 거의 보이질 않습니다. 풀치, 병어들, 황석어 이렇게 잘 안 보이고요. 갑오징어들 좀 보이고 있고, 아귀들이 뭐 12미, 9미, 6미, 4미까지도 보이네요. 이쪽도 참돔들. 참돔 진짜 색깔이 이쁜 것 같아요. 볼수록 색깔이 이쁜 것 같아요. 아주 큰 사이즈의 한 마리 참돔입니다. 대략 한 5, 6kg대. 생각보다 무게가 엄청 나가더라고요. 예전에도 제가 한 마리짜리 준비해가지고 횟감용으로 보내드린 적이 있는데 상당히 무게가 많이 나왔습니다. 이 암깨 쑥게 섞여 있는 바다 꽃게들이 정말 많이 안 나와요. 뭐 활어도 마찬가지고 선어도 마찬가지고 상당히 높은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귀들 많이 보이고요.
이쪽은 갈치가 소량 있네요. 병어, 갈치, 병어, 큰 사이즈의 병어들이 이제 좀 있으면 횟집 같은 데도 병어 회 같은 걸 많이 팔 것 같아요. 포차나 횟집. 근데 이제 이렇게 좀 큰 걸 쓰시는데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. 가격대가 만만치 않습니다. 그래서 갈치들, 풀치, 그리고 큰 사이즈의 마리갈치들까지 좀 보이고 있고요. 이쪽은 뭐 꽝다리 또는 황소라고 불립니다. 지금 제철이에요. 지금만 드실 수 있어요. 근데 어제부터 갑자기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. 지금 양이 많지도 않고 또 중국에서 다시 황석어를 손대기 시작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양이 많지 않아서 가격대가 더 높습니다. 여기는 사시미 참돔들, 사시미 참돔들, 그리고 이쪽은 갈치들 소량 보이고 있고, 갈치도 지금 또 많이 안 나와요. 큰 사이즈의 갈치들 찾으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갈치 자체가 큰 사이즈가 지금 안 나오고 있어서 가격대가 많이 높아요. 네, 간재미, 등태거, 아귀, 장어도 보이고요. 통치, 딱돔 보고, 오늘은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참돔이 가장 많이 보이고 있고요. 황석어도 곳곳에 조금 보이긴 하는데 어제도 양이 많이 줄었는데 오늘 더 줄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풀치나 병어들, 갈치와 병어들도 없는 배들이 많습니다. 없는 배들이 많아요. 중앙새우도 어제는 좀 나왔었는데 오늘은 좀 또 안 보이고 있고, 어제는 중앙새우를 좀 준비하고 싶었는데 여러가지 사정상 준비를 못했습니다. 그리고 이쪽도 황석어랑 송어, 밴댕이, 아귀, 갑오징어 이렇게 보이네. 어제도 저희 갑오징어 아주 저렴하게 판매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는데 오늘도 그렇게 저렴하게 팔 수 있는 갑오징어들을 좀 찾아보겠습니다. 근데 이쪽 없는 배도 있고 그러네요. 갑오징어도 뭐 많은 배들은 조금 더 많이 들어오고 했는데 저희가 보내드린 게 갑오징어 이제 씨알이 막 섞여 있는 그런 사이즈들인데 잘 없네요. 오늘은 또 많이 없어요.
네, 갑오징어들 먹물이 묻어 있어서 참 이게 좀 번거스럽지만은 맛이 너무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갑오징어입니다. 네, 오늘도 여기 바깥에는 차라리 좀 덜 추워요. 근데 여기 판장 안에 경매장 안에 들어오면은 지금 뭐 안개처럼 이렇게 껴 있는데 온도차가 많이 납니다. 얼음을 많이 치고 있고 실내다 보니까 좀 서늘해요. 그래서 좀 더 이 생선들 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진 건물이라 더 그런 것 같습니다. 네, 벌써 주말이네요. 한 주가 또 지나고 5월 중순도 이제 지나고 있습니다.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. 다음 주를 위해서 또 주말에 또 충전도 하셔야 될 거고, 또 뭐 여행도 다니시고 요즘 뭐 결혼식이나 그런 행사들 많으시죠. 항상 조심히 다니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